아, 좋아. 우리가 위에 팀인가? 아, 리신이 지금 스킨 안 낀 거 아니야? 아, 저 무에타이도 스킨인 건가? 원소술사 이쁘다고? 원소술사가 뭔데? 누가 원소술사? 오, 나 존나 이쁘다. 브랜드가 이렇게 생겼어? 와, 브랜드 개 이쁘다. 상대 골드 삼 플레 이라고? 야, 이겨야 된다. 왜냐면 왜 이겨야 되냐면 저도 상관없긴 한데 이겨야 되는 이유가 형 레벨업이 승리할 때 그거 그 경험치 보너스 그거 해놨어. 너 지면은 경험치 보너스가 없어. 귀환 한번 해보자고?
Surprise, motherfucker.
귀환이 어 뭐야? 야, 뭐하냐 이씨! 야, 왜 멍 때리냐! 팀게임인데 당연히 들어올 거 생각해야지. 야, 잘해야 된다. 집중해서. 형이 못하니까 너가 좀 메꿔야 돼. 형이 최대한 견제를 해보겠지만 잘 될 수가 없어. 미니언 먹을 때 견제한다. 이게 서포터의 가장 기본이라고 하던데. 요거 먹을 때 요렇게. 오케이. 근데 나도 한 대 맞았어.
알피로 구매 가능한 스킨 중 가장 비싼 스킨이 초월급인데 원소술사가 초월급이에요.
아, 누가 원소술사 낀 건데 근데? 견제, 견제 플레이. 쟤네 그렇게 잘해 보이진 않아. 상대 미드가 초월 꺾였다고? 아, 럭스. 오케이, 오케이. 그 새끼 뭐 스킨 충일 수도 있어. 스킨 뭐 좋은 거 꼈다고 해서 잘하는 거 아니잖아. 솔직히 내가 스킨 결제해서 지금 스킨 존나 어? 까, 카드 깡하고 하는데 내가 잘해? 그건 아니잖아. 그런 느낌이지. 야, 너 견제 좀 같이 좀 해주면 안 되냐? 나 존나 뚜기 맞았는데? 근데 쟤 피가 왜 그대로냐? 분명히 뭐 존나 많이 때렸는데? 소라카의 힘인가? 오케이, 다 잡았어. 아, 방어 씨발! 그냥 죽을 거 전면 쓰지 말고. 아씨. 아, 방어 씨. 야, 소라카 방어막 썼냐? 분명히 쟤네 둘 다 전면은 다 썼거든? 근데 힐은 쓴 거 봤는데 누가 썼는지 모르겠네. 오, 좋았다. 야, 좋았다. 어, 그래. 그 정도 해줘야지. 다이아인데. 이렇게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까는? 응? 너 다이아라며. 아, 우리 와디네. 빼 다 빠져서 조금 사리면서 해야 된다는 느낌이야, 그치? 여기다가 일단 핑화랑 싹 다 깔아놓고. 내가 좀 초반에 좀 사려야 되는 건가? 이 코어부터 존나 깡패라고? 와, 저 이거, 야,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야, 좆됐다, 이거. 씨, 망했다. 내가 피할 수가 없다.
제발! 아, 좋다! 육 레벨 아니야! 어떻게 되냐? 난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거리가 안 닿는다. 와, 잘했는데. 야, 고맙다. 좋다. 어, 이거 저 팀게임인데? 오 대오 느낌이 싹 나? 맵을 좀 봐야 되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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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네, 저거 어시를 못 먹었다. 오케이. 야, 오, 잘하는데, 애들? 야, 저, 더 앞으로 오면은, 더 앞으로 오면은, 앞점프해서 어그로 한번 끌어볼래? 어, 무서워. 소라카 왜 이렇게 세냐? 소라카 맞냐? 소라카, 씨야, 뭐야? 저 힐러는 캐릭 아니었어? Nope. 아, 씨발, 이거 맞네. 야, 이거 위험하다. 안 되겠다. 나 집에 갈래, 그냥. <laughs> 그치? 오케이, 좋아. 아, 근데 힐을 줘봤자 의미가 없어. 아, 제발! 썼잖아. 어, 씨, 한 명 죽었다, 씨. 아, 나 궁을 쓰고 죽었어야 했는데. 오른쪽 여기다 쓸라 그랬는데 쓰기 전에 죽었어. 제발. 와, 제발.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점프! 그렇지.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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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 와, 좋았다. 잠깐만. 겨, 결산해보자. 십 대 팔? 우리 정글이랑 서포 죽었어. 그럼 어디가, 어, 어디가 이득이냐? 트타가 사 킬, 미드가 삼 킬. 하, 일단 원딜이 지금 시-, 잘 먹어가지고 괜찮긴 해. 트타가 먹어서 이득이지. 형, 미드가 아트야. 아, 미드가 아트구나. 음, 괜찮아, 괜찮아. 아트도 잘하고 있어.
Hello.
어, 잠깐만, 뭐야. 와.
Nope.
데미지 무슨 저, 저런 데미지 나와? 와, 저런 어그로에 끌렸어. 아씨.
지려버렸죠?
야, 쟤네 골드랑 플레밖에 없대. 근데 왜 지고 있는 거야? 어? 어째서? 내가 있다고? 아, 나 씨발 잘했잖아 지금까지. 뭐 못했는데. 삼삼일이구만. 빨리 그 범인 색출해. 어? <laughs> 아, 범인 색출해. 누구 잘못이야? 어? 범인 색출해.
Hello.
아, 미친 씨.
Nope.
야, 우리 와드 하면서 앞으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한타 시작하면 성공 날리고, 성공 날리고 W랑 이큐 맞출 생각을 해야 되겠다. 그치? 아, 맞네. 씨. 야.
던졌다. 와, 씨, 미친. 이거 이득이냐 손해냐? 오케이. 야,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 결산 좀 해봐. 정글 죽고 미드 죽고 쟤네 top 죽고 원딜 죽었거든? 이득이야? 쟤네 이거 원딜이 구 킬 먹고 있어서 괜찮나? 원딜을 끄는 거니까? 형 브랜드 구데기야. 다른 거 하자. 그냥 내가 하니까 구데기인 거야. 이 개같은 새끼 조용히 해. <laughs> 씨발, 조용히, 조용히 하라고 개새끼야. 누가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이 새끼야 내가 하고 있어서 그렇잖아. 이 새끼야, 어? 존나 이 새끼, 어? 범인 색출하지 마 임마! 여기서 범인은 나니까. 아니 저런 새끼는 맞아야 돼. 어? 아 씨발. Nope. 아, 리신 잘하는 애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더 못한 리신보다. 아, 개쌉 열받네. 와, 근데 가렌은 뭔데 몸빵이 저런 거야. 아, 괜찮은 거야 이거? 뒤에 소라카 있어가지고. 소라카.
형 혼자 다니면서 전투 할거면 다른 라인해.
아, 씨, 조용히 해. 지금 짜증나니까. 게임을 이겨야 재밌지, 씨발. 아니야, 이거 어떻게든 역전 한번 해보자. 힘내보자. 나 그냥 라인 먹으면서 한번 커볼 테니까. <laughs> 라인 먹으면서 큰데. 나 아직, 아직, 아직 진 거 아니야. 용만 네 개 먹힌 거고. <laughs> 존나 웃겨, 씨발. 용 네 개 먹힌 거였냐? 우리 용 하나도 없고, 씨발, 뭐냐, 이거. 얘네 뭐냐, 이거, 씨발, 용 네 마리였냐? 나 지금 봤네? 어, 왜 그냥 들어와. 미쳤나봐. 아니, 무슨 그냥 들어와. 야, 얘 잡아보자. 아니, 걔, 쟤 저렇게 들어오는데 그냥 냅둬야 된다고? 저거 냅둬야 돼? 아, 근데. 아, 나 씨발, 집 갔다 와야겠다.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한타는 해보자. 이 아군이 죽었습니다는 그만 나오고 좀. 아, 이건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아, 씨발, 전멸 썼는데. 아, 좋았다. 와, 이걸. 야야야, 이거 이거. 아, 나 씨 혼자 해야겠다. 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범인 색출하지 말라 그랬다. 뒤진다. 죽여버린다 진짜. 야, 이게 이게 내 잘못이라고? 이미 끝나 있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인 거 아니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이거. 아, 제발. 아, 맞짱 떠 씹새야. Nope. 아이, 개새끼 도와주지 말라고 씨. 아, 씨발 진짜 이거 내 잘못이라고 이게?
패배.
아, 씨, 개 킹받네 진짜 씨.